다롱이는 좋아해.
어, 어.
다롱이는 좋아해.
얘 이름이 다롱이에요?
다롱이.
다롱.
어, 사이좋게 간식
어.
얘는 뭐예요?
나눠 먹어?
걔는 행복이.
이수도 누나랑 사이좋게 뭐 나눠 먹어야 돼.
응. 행복이. 아, <laughs> 아이고 좋아한다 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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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어머. 꼬리 흔드는 거 봐. 어? 아, 네가 마음에 드나 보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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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얘 뽀뽀하려는다. 얘 뽀뽀 안 하는데 원래? 뽀뽀를 잘 안 해요.
아, 그래요? 어, 만져줘, 이수도.
아유 아유.
머리 만져주지, 머리. 머리 쓰다듬다.
아유 아유 아유. <laughs> 다롱아 그래. 얘는 뽀뽀해 막. <laughs> 얘는 뽀뽀를 좋아해.
아무나 뽀뽀를. 그러면 이름을 뽀뽀라고 지어줍니다.
<laughs> 어. 다롱이, 다롱아, 그래봐.
왜 떠났어요?
다롱아.
제가 숭이보다 조금 더 크다, 그치?
어. 아, 행복이, 행복이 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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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좀 봐.
한참 더 커?
행복이 좀 봐. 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?
어머, 어머. 얘 뽀뽀 안 하는데 너가 정말 좋은가 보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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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좋아하는 사람을 아는 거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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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우리 몽글이는 진짜 뽀뽀 잘하는데.
아이고. 어.
진짜?
어. <laughs> 다롱이는 뽀뽀 잘해.
내가? 다롱아.
다롱이 뽀뽀 하라려면 진짜 뽀뽀해. 어, 볼에다가.
야, 너는 얘는 뭐예요?
어. 얘 다롱이.
귀 안에 딱지예요?
어, 다롱이 볼래?
딱지 아니야?
다롱아, 앉아. 행복이 앉아.
어.
그렇지.
한국인은 잘하네.
어, 행복이 앉아 하면 잘해.
얘는 지금.